물이 팔팔 끓으면 톳을 넣어서 데쳐서 맛있는 톳무침을 할게요. 아까 끓는 물에 데쳐서 녹색이 된 톳무침도 만들어 볼게요. 톳무침은 강한 양념은 하지 않아도 돼요. 마늘 넣고 깨소금 듬뿍 넣고 참기름 넣어주고 소금 간만 하면 맛있는 톳무침이 됩니다. 음식은 뭐니 뭐니 해도 제철에 먹어야 제일 맛이 나요. 파래무침과 톳무침이 완성됐으니 맛있게 드세요. 남해안에서만 자생하는 야생파래입니다. 이, 이 겨울에 딱 먹을 수 있는 맛있는 반찬을 만들게요. 야생 달래를 넣고 청양초 다진 걸 좀 넣고 그 다음에 깨소금 넣고 그 다음에 참기름 넣고 마늘을 좀 많이 넣습니다. 집에서 담은 액젓으로 간을 하고 이렇게 무쳐서 냉동시켜 놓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야생파래무침이 완성됐습니다.